장미 개화 시기를 맞아 내일부터 삼척에서 장미축제가 개최됩니다. 코로나19 확산 여파로 중단된 지 4년 만에 정상 개최되는 건데 풍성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마련됐습니다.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.
삼척 도심을 가로지르는 오십천 변 공원이 화사한 장미로 가득합니다. 8만 4천여 제곱미터 면적에 빨강과 노랑, 분홍 등 형형색색의 장미가 고운 자태를 뽐냅니다. 공원을 찾은 사람들은 가족, 친구, 연인들과 장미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추억을 남기느라 여념이 없습니다.
날씨가 흐려서 조금 안 예쁘면 어떡하나 생각했는데 그게 무색할 만큼 향기도 좋고 알록달록 종류도 많고 해서 기분 전환도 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입구에서부터 꽃향기가 굉장히 굉장히 짙게 났거든요. 저희가 결혼 23주년 여행 왔는데 뜻밖의 행운의 장소에 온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
특히 내일부터는 220여 종 천만 송이의 장미를 주제로 한 삼척 장미축제도 닷새 동안 펼쳐집니다. 코로나19 확산 영향으로 중단된 지 4년 만에 열리는 축제입니다. 축제장을 찾는 시민과 관광객들을 위해 다양한 부대 행사도 펼쳐집니다. 시민과 함께하는 꽃길 행렬과 어린이 놀이터, 지역 특산물 판매장 등 20여 가지 공연과 체험, 전시가 마련됐습니다. 또 경관 조명을 활용한 빛터널과 환상의 숲 등 야간 볼거리도 운영됩니다.
다양하게 체험 부스, 즐길거리, 먹거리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. 많이들 오셔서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
한편 원주에서는 용수골 꽃 양귀비 축제가 오늘 개막해 다음 달 6일까지 이어지는 등 강원도 곳곳에서 꽃축제가 이어집니다. KBS 뉴스 조연주입니다.